자, 이제 아 이거 한번 정리할까? 수요일에 이제 초기화 되니까 주간 로스트아크의 모든 숙제? 어떻게 보면은 지금 뭐 실리안 지령서 업데이트라든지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지령서 간소화 뭐 이런 것들이 이루어져 있는 상태라고는 하지만 지금 그래도 로스트아크는 카오스 던전이라든지 미스틱 삼수하기라든지 이런 주간, 주간 개념 그리고 일일 일간 개념 이런 것들에 대한 숙제가 꽤 많이 있죠. 자, 로스트아크의 총 숙제, 아, 주간 일일 두 가지가 나뉘어지죠. 주간에서 어비스 레이드. 어비스 레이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미스틱 레이, 미스틱과 카이슈테르입니다. 미스틱 입장 레벨 제한은 팔백 레벨이고 카이슈테르 입장 레벨 제한은 구백이십오 레벨입니다. 모두 미스틱에서 미스틱 삼 phase 최종 난이도 클리어를 하기 위해서는 구백이십오 레벨 달성 시 all clear, 카이슈테르 사 phase까지의 달성, all clear 달성 레벨은 천백칠십 레벨이죠. 낙원의 문 노멀 성역 파티에서 딜러를 한 천백사십 레벨부터 모집들을 하시더라고요. 자, 아르카디아 성역 보면은 천구십 레벨, 어, 테마네 바다 적정 레벨은 팔백오십 레벨, 고요한 카르코사의 적정 레벨은 구백이십오 레벨로 이제 책정이 돼 있네요. 근데 아르카디아 성역은 뭔가 좀 딜이 빡빡한 레이드다 보니까 딜 로스도 많이 나고 공략에 대해서 숙지가 완벽하게 되어 있지 않으면 딜 로스가 개, 굉장히 많이 나는 컨텐츠죠. 성역 노멀은 천백칠십만 받는다고요? 아, 그러면은 천백칠십 레벨을 달성하게 되면 hard hard normal을 가겠구나. 낙원의 문이 출시하고 나서 약 한 달가량이 지났죠. 지금 한 달? 삼 주? 어, 삼 주가량, 삼, 사 주가량 지났는데 뭐 이런 식으로 레벨이, 아, 갈리게 되네요. 팔백오십 레벨 입장 제한 레벨이 팔백오십 레벨, 팔백오십 레벨인데, 아, 팔백 후반대 레벨대로 이루어진 딜러진이 있어야 테마네 바다 노멀은 수월하게 클리어를 할 수가 있고요. 뭐 매칭 제가 가봤는데 겁나 힘듭니다. 겁나 힘들어요. 테마네 바다 고요한 카르코사 구백이십오 레벨, 이그악세 풀 조건이겠죠. 어. 그리고 아르카디아 성역은 천구십으로 표기되어 있으나 보통 공팟 기준 천백칠십 레벨이나 그 가까운 딜러 레벨대로 이제 받아서 이제 클리어를 하고 있고, 굉장히 이건 적정 레벨 표기법에 표기되어 있는 거는 이제 배틀 아이템을 아드 화염 다 쓰고 뭐 이제 똥꼬쇼를 다 해야지 클리어를 할 수 있다라는 적정 레벨에 대한 표기인 것 같아요. 노멀 난이도 결국에는 그 최근에 업데이트된 이그렉시온 액세서리 추가된 것들 있죠. 그런 것들을 다 끼고 풀 세트 끼고 가면은 어, 수월하게 클리어는 가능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하지만 이것들에 대해서 티-, 곧 있으면 정보가 좀 나오겠죠. 액세서리를 그런 것들을 끼고 가면은 괜찮아진다 뭐 라고 생각합니다. 아, 자, 여하튼 낙원의 문 주간 컨텐츠 중에 어비스 레이드, 미스틱, 카이슈테르 그리고 낙원의 문이 아, 주간 중에서 제일 메인이 되는 컨텐츠들이죠. 그 이 컨텐츠를 클리어하기 위해서 매주 또 반복해야 되는 이것들은 이제 내가 즐기기 위한 또는 성장하기 위한 컨텐츠라고 보시면 되고, 또 다른 이 컨텐츠를 즐기기 위해서 골드와 재료들을 수급하는 주간 컨텐츠들이 있어요. 주간 컨텐츠, 즉 주간 숙제 중에 하나가 바로 주간 레이드입니다. 일, 이 티어인데 이거 뭐 요즘 지역 채팅창 보니까 이백 골드 버스 뭐 이런 것도 많이 있던데, 뭐 매칭 돌려도 충분히 일단은 이것들은 캐-, 클리어는 분명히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클-, 매칭 돌려도 일, 이 티어는 가능하나 어차피 의미 없는 그냥 숙제 레이드이기 때문에 버스를 타면서 어, 조금 좀 안정적으로 그리고 빠르게 크-, 클리어하기 위해서 이백 골을 내고 이걸 탄다, 뭐 이렇게 봐도 되는 컨텐츠 주간 레이드 일, 이 티어인데, 이 주간 레이드 일, 이 티어를 클리어하기 위해서는 전제 조건이 있어요. 죽나크입니다. 이걸 뭐 언제부터 거의 일 년 전부터 지금까지 죽나크는, 자, 로스트아크 이제 일, 이, 삼, 사 티어 버려진다, 레이드 버려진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죽나크는 일 년 동안 후들겨 패고 있어요. 이거 왜 자꾸 이걸 주간 레이드 일 티어 입장권 때문에 죽나크만 뺑뺑이 계속 돌리게 하는 건지 난 도저히 이해가 안 돼요. 가서 신호탄 던지고 그냥 삼 초 만에 잡고 입장권 나와라 이러고 그냥 아우 삼수학하고, 왜, 왜 자꾸 이거를 유지를 해서 육백 골드 수급처를 조금 더 세련되게 바꿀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주간 레이드 일, 이 티어에서, 어, 일, 이 티어를 조금 개편하는 방식이 필요하지 않을까. 아니, 자, 골드 수급처는 물론 필요해요. 주간 숙제 중에 골드 수급처, 돌파석 수급처, 우마, 갈라 이런 것들을 주는 주간 숙제 입장권 주고 막 이런 게 좀 필요하긴 해요. 근데 우리 조금 재밌게 좀 바꿔보았으면 좋겠어. 주간 레이드도. 어, 예전에 이제 겨울 이벤트 레이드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겨울 이벤트 레이드 굉장히 신박했죠. 간간히 출현하게 되는 특별 가, 특별한 가디언 보스를 잡게 되면은 버프를 얻게 되고, 그 다음 이제 보정 레이드지만 버프를 얻게 되고 그 다음 보스를 빠르게 잡을 수 있는, 이거 너무 재밌었거든요. 신박했고. 주간 레이드 일, 이 티어를 좀 개편을 해서 주간 레이드를 아예 삼 티어를 새로 출시하든, 어, 주간 레이드를 하나로 묶든 간에 해서 입장권 수급은 적정 레벨 컨텐츠, 적정 레벨 레이드에서 할 수 있게 해주고, 어, 전투 방식은 그냥 냅다 후들겨 패는 게 아니라 겨울 이벤트 레이드 채용, 어, 요렇게만 해도 일주일 숙제 딱 다 이제 뭐 지금 세 개, 네 개에서 일곱 개 뺑이를 돌아야 되는 것들, 뭐 이제 주간 레이드 입장권 한 세 개 해가지고 심플하게 그리고 간단하게 그리고 그나마 좀 재밌게 끝낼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음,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뭐 입장권을 없애도 되고, 아, 스킬 쿨이 없는 거 그것도 괜찮고. 근데 그게 바로 즉 우리 이벤트 겨울 이벤트 레이드 했던 그거잖아요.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시켜가지고 스킬 무한, 무제한처럼 쓸 수 있게 해주고, 어, 그런 거였죠. 뭐야 이거, 렉 뭐야 이거, 뭐야 보스 때려야 되는데 코... 뭐니? 아이씨, <laughs> 잠깐. 아, 다섯 칸 남았어. 뭐야 이거. 아니, 난생 이런 렉은 또 처음 보네요. 음. 너무 오래 켜놨나 컴퓨터? 아, 한 대만! 아이씨! 갈라토늄 열 개씩. 자, 여튼간에 주간 레이드 개편 좀 그렇게 좀 해줬으면 좋겠고, 어. 에이, 뭐, 여, 이거랑 이제 추가적으로 주간 컨텐츠 중에 하나가 이제 항해 부분에 딱 두 가지가 있어요. 이거 안 하시는 분들 왜 이렇게 많아? 음, 이거 안 하시는 분들은 꼭 지금부터 들으셨으니까 하세요. 준비를 하시고요. 철새치와 한파인양인데, 자, 철새치는 어떻게 보면은 특정 조건을 만족하면 바로 할 수 있는데, 한파인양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 아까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한파인양 같은 경우에는 조금 진입장벽이 있는 편입니다. 진입장벽이 있는 편이고, 뭐 이제 바크스톰 육 레벨이 필요하고, 뭐 이제 주벨린 해적주와 그리고 뭐 랜돌프, 어, 등등등등, 아, 그 골드를 좀 써야 되고 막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철새치는 아, 삼 레벨 딜런 그리고 트라곤만 있으면 되죠. 또는 칼스토크 이런 거 호감도 작업해가지고 뭐 에스코, 에스토코도, 에스토코도 레벨업 해야 되는 건 마찬가지지만, 음, 조금 있으면 해볼 텐데 열 시에 이제 유령선 타임 끝나면, 철새치는 유령선 타임 끝나면, 항해 컨텐츠는 유령선 타임 끝나면 해야 된다는 거, 그거 딱 알아두시고, 어, 시작하시면 됩니다. 뭐 자주 말씀드린 부분이지만 중요해요. 철새치는 지금 한 육백 골드가량, 한파인양은 백 골에서 천 골드가량의 랜덤 골드 상자, 그리고 우마늄, 갈라토늄, 어, 갈라토늄 두 개, 우마늄 한 개에다가 빛나는 돌파석에다가 연마된 돌파석, 연마된 돌파석 상자를 주죠. 철새치는 아크투르스의 숨결 랜덤하게 나오고, 나오는 확률은 한 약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 음, 지금까지 해본 결과 철새치에서 전설지도에서 아크투르스 숨결이 나올 확률은 팔십 퍼센트가량, 칠십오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가량이 된다. 그래서 뭐 빛나는 돌파석이랑 아크투르스 숨결만 팔아도 육백 골드가량, 어, 내가 재련할 때 쓸 수도 있고. 음. 그냥 항해 중요한 부분. 음, 이것들은 예전에 많이 공략법 많이 다뤘으니까요. 이건 뭐 자세하게 안 다뤄도 될 것 같고, 주간 숙제 중에 빠진 거 있나? 네, 항해에서 원정대가 아니라 캐릭터별로 있는 어, 컨텐츠가 하나 있죠. 유령선 매주 화요일 그리고 목요일 토요일에 있는 음, 유령선 꼭 하시길 바랍니다. 음, 유령선 해적주와 천 개에다가 어, 운 좋으면 에이번의 상처, 운 없으면 뭐 갈라토늄, 우마늄, 유령선 설계도 세 개 먹고 끝이겠지만, 음, 저는 굉장히 피브이피를 잘하는 편입니다. 꽤 잘하는 편이고요. 지금 실버 천오백 몇 점이긴 한데 곧 있으면 골드 가고 플래티넘 갈 것 같고요. 이번 시즌 투 내에서. 자, 그리고 열심히 이제 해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피브이피 숙제 경쟁전. 이, 이 경쟁전 또는 섬멸전 다섯 판 또는 협력전 두 판 중에서 한 번만 하면 돼요. 이거 세 개 중에서 하나만 하면 돼. 하나만 하면은 재련, 재료 상자를 줘요. 어. 자, 그래서 이거, 이것만 채우면은 주간 중명의 전장의 설화, 이것만 채우면은 꽤 많은 태양석 파편 만 팔천오백 개 또는 우마늄 갈라토늄 귀속 서른다섯 개, 백칠십오 개 또는 영광의 숨결 다섯 개, 대지의 숨결 열다섯 개를 채울 수 있습니다. 이것도 채, 이것도 하세요. 웬만하면 뭐 가서 그냥 뭐 선멸전은 연습하러 왔습니다 하고 이제 열심히 하면 되죠. 근데 피브이피 하는 유저들 중에서는 입이 꽤 험하신 분들이 몇 분 계십니다. 그런 부분에서 있어서는 상처받지 마시고 그냥 게임 하시면 되고. 음. 자, 그리고 다들 이제 길드나 이런 거 드신 분들은 혈석, 혈석 있죠. 혈석도 챙겨야 돼요. 혈석을 챙겨야 됩니다. 어, 어느 부분에서 챙기냐면 매일 하는 길드 기부, 실링 기부 또는 골드 기부, 길드, 길드별로 이제 목표 기여도가 다 다르겠죠. 그 목표 기여도를 풀로 채우게 되면은 매주 혈석을 일정 부분 나눠 받게 되고, 그 혈석을 통해서 실말 혈석 교환 상인에게서 음, 레벨을, 레벨에 따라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실말 혈석 보시면은 우마늄 결정, 갈라토늄 결정, 어파이 혈투장 입장권 세 장이었죠. 최대 세 장. 그리고 허용의 미궁, 우마늄 상자, 갈라토늄 상자 이런 것들을 레벨대로, 레벨별로 다 받을 수 있으며, 길드 레벨이 오, 길드 이제 상점 레벨이 오 레벨 이상 되면은 모든 보상을 그 길드 내에서 수령 가능합니다. 뭐 이제 간간히 재밌을 때, 어, 심심할 때 전투 각인서 랜덤 가방이나 내가 키우고 싶은 뭐 호감도 주고 싶은 뭐 아이템 상자 이거 혈석 좀 쌓이면은 이거 바꿔가지고 줘도 되고, 그리고 길드 내에서의 토벌전 뭐 이런 것들은 길드 임원분들이나 길드 마스터분께서 잘 알려주실 테니까 뭐 딱히 제가 설명 안 드려도 될 것 같고, 이게 뭐 이제 주간 모든 로스트아크에 있어서의 주간 일주일 안에 해야 되는, 일주일 내에 해야 되는 숙제들이죠. 어떻게 보면 겁나 말 많고 많아 보이지만 이건 뭐 별거 없습니다. 금방 끝납니다. 보통. 자, 일일 일일 제일 유명한 거 카오스 카오스 던전 카오스 던전 삼 회, 이카던 일 회, 어, 레이드 삼수확, 중나크 삼수확, 자, 큐브 또는 풀필 또는 시련회랑 뭐 이런 지령서 컨텐츠. 자, 근데 최근에 로스트아크는 지령서 업데이트를 통해서 지령서 세 번, 그 큐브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세 번을 돌았어요. 어, 굉장히 좀 이십 분짜리, 아니 십 분, 십일 분, 한 번 돌 때마다 십일 분에서 십이 분 정도 걸리는 컨텐츠를 세 번 돌게 해서 삼십 분 동안 큐브만 후들겨 패고 뭐 이랬는데, 지령서 통합을 통해서 이제 골드 수급을 조금 맞게 막는 패치를 함과 동시에 큐브 숙제를 조금 간소화시켰습니다. 그냥 이거 하루에 한 번이에요. 큐브는 한, 한 번. 일 회. 자, 이걸로 미뤄봤을 때, 큐브를 한 번 도는 걸로 미뤄봤을 때 로스트아크는 카오스 던전이라든지 이런 이제 세 번씩 돌아야 되는 컨텐츠들 있잖아요. 어, 뭐 이제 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세 번 삼수확 이런 거 뭐 나쁘지 않아요. 근데 미스틱 팔백 레벨 이후에 하는 어비스 레이드, 제일 먼저 나왔던 팔 인 컨텐츠인 미스틱 삼수확은 이건 좀 일 회로 좀 이제 바꿔줘도 되지 않을까. 아, 살짝. 살짝.
조심스레 던져봅니다. 음, 일일 컨텐츠는 카오스 던전 이 카드 레이드 중나크 삼 회 큐브 일 회가 있고, 이것들은 이제 큐브는 일 회는 이제 뭐 캐릭터별로 하는 게 아니라 캐릭터별 X 원정대별로 이제 실, 지령서 공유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한 번만 하면 돼요. 음, 계정당 한 번. 뭐 이제 필드 보스 아홉 시, 열한 시, 한 시, 뭐 이제 캐릭터별로 해야 되는 숙제 이런 것들 자 챙겨 하시고요. 그 필드 보스 아홉 시에 방금 잡았던 거 엔켈 음, 하시면 되고, 여기까지 하면은 일일 컨텐츠는 추가적으로 이제 캘린더 섬 같은 게 있겠죠. 어, 뭐 백오십 골에서 이백오십 골드까지, 고요한 안식의 섬 이백오십 골드, 어, 볼라르 섬 백오십 골드, 뭐 포, 포르페 섬도 백오십 골드, 이렇게 얻을 수 있는 캘린더 섬까지 하면은 일일 컨텐츠 아, 다들 즐길 수 있, 있다고 봅니다. 이런 숙제들에서 이제 로스트아크는 차차 정리를 해나갈 것 같아요. 이제 지령서 원정대 공유와 그 통합, 그리고 개선, 완화 패치, 간소화 패치를 함으로써 뭔가 좀 일 인 컨텐츠에 대한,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주간 레이드 컨텐츠에 대한 이런 것들에 대한 퀄리티 개선 업데이트를 이제 이천이십 년 이 분기 사월 내일 수요일 업데이트부터 로드맵을 통해서 뭔가 떡밥을 던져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커다란 것 중에, 여기서 이제 커다란 것 중에 하나가 리버스 루인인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리버스 루인인데 시즌제, 리버스 루인 시즌제 하나만 더 넣을게요. 나 혼자 큰다 이벤트. 나 혼자 큰다 이벤트는 지금 원, 투 이벤트 이제 투가 진행 중인데 이건 계속될 것 같거든요. 어차피 이제 복귀 유저, 신규 유저들이 들어오고 나서 너무 이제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요. 혜택을 줄 수도 있고 기존 유저들도 즐기면서 보상을 받을 수 있고, 신규 유저, 복귀 유저들한테는 로드맵이 돼줄 수 있는 이벤트죠. 딱 이렇게 로스트아크의 현 상황, 아, 그리고 내일을 기대해야 되는 이유는 내일은 이천이십 년에 이 분기, 아, 이 분기가 시작됩니다. 그 로드맵 또는 리샤의 편지에서 시너지 개편과 원정대 영지에 대한 떡밥과 힌트를 내놓지 않을까, 예고를 예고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로드맵은 좀 나올 법하죠. 로드맵은 조금 나올 법하고 리샤의 편지를 통해서, 어, 시너지 개편 또는 원정대 영지에 대한 떡밥을 또 내놓을 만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내일 기대해볼 만하다고 봅니다. 소식만 나와도 지금 제 레벨 때 이제 천이백 중반대, 천이백 중반대 레벨 때 이제 머물고 있는 유저들, 유저분들 같은 경우에도, 그리고 이제 뭐 한창 이제 낙원의 문 하드 진입하고 노멀 클리어하고 계신 분들한테도 약간 좀 처지는 타이밍이 맞아요. 음, 뭐 다들 그런 얘기들 하시더라고요. 처지는 타이밍에는 행복 회로를 돌릴 수 있게 내가 플레이하는 게임이 나중에는 이렇게 된다라는 그런 기대감을 심어줄 수 있는 그런, 그런 게 필요하죠. 그게 바로 리샤의 편지와 로드맵이라고 생각해요. 음, 제발 내일은 뭔가 좀 있기를. 음. 그리고 공모전 종료, 음. 공모전 아바타, 이거 헌터류 직업 아바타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어? 쓰리디 모델링 바니걸. 아, 와, 진짜 마법사 아바타는 이거다. 마법사 아바타 나왔네요. 추천하겠습니다.